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을 좋아하는 스시입니다. 아침 이슬에 서늘함이 스며들고 단풍잎이 붉게 물들 때 우리는 가을의 다섯 번째 절기 한로를 맞이하는데요. 지금 저는 안후이성 황산산에서 차가운 이슬이 얼어붙으려는 순간의 고요하고 찬란한 풍경을 여러분과 함께 느껴보려 합니다. 한자가 등장하면 더위는 가시고 한로는 날씨가 서늘해졌음을 알려줘요. 옛사람들은 이를 관찰하며 한로 사물을 정리했어요. 초우는 홍한내빈으로 마지막 기러기 떼가 남쪽으로 이동해 월동지에 도착하는 모습은 마치 약속된 손님 같아요. 중우는 자깁대 수위압으로 늦가을엔 참새를 보기 어려워 옛사람들은 참새가 모래사장 조개로 변한다고 상상했어요. 마루는 국유황화로 산 전체에 국화가 만발해 한로 절기에서 가장 눈에 띄는 풍경이에요. 황산산의 한로는 특히 아름다워요. 아침 구름바다가 산을 감싸고 소나무 가지엔 맑은 이슬방울이 매달리며 붉은 단풍이 청회색 바위와 어우러져요. 산자락 마을에는 옥수수와 고추가 처마 아래 가득 말려있고 장작 연기와 국화 향이 섞여 서늘한 계절을 따뜻하게 해요. 지구 반대편에서도 가을의 시간은 독특한 매력을 지녀요. 프랑스 시골은 한창 밤 수확기라 마을 사람들은 대나무 바구니를 들고 떨어진 밤을 주워요. 캐나다는 호박 수확이 끝물로 농장엔 호박이 산처럼 쌓이고 사람들은 원하는 호박을 골라 조각하거나 파이를 만들어 거리에 달콤한 향기가 퍼져요. 한로는 가을의 풍성함을 담아 자연의 아름다움과 삶의 온기를 함께 보여줘요. 여러분이 있는 곳의 한로는 어떤가요? 거리에 구운 고구마 냄새일까요? 아니면 창밖 낙엽 소리일까요? 여러분의 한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동쪽 울타리에서 국화를 따다가 한가로이 남산을 바라본다네.